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오늘은 뭔가 맨날 메이크업 영상만 찍는 것 같아서 <laughs> 좀 새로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테무깡입니다. <laughs> 제가 테무에서 한 10만원어치 정도 제품들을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뜯으면서 어떤 제품들을 샀는지, 추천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들 같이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테무깡을 해보려고요. <laughs> 제가 뭔가 알리나 테무처럼 좀 저렴한 제품들 많이 파는 그런 사이트에 대해서 좀 편견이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그 스타일리스트 일을 하면서 테무에서 정말 액세서리나 옷을 좀 많이 시켰어요. 신발도 그렇고. 근데 생각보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 이후로 일을 그만두고 나서도 테무를 굉장히 많이 구경을 했어가지고 한번 옷 같은 것도 시켜볼까 해서 이번에 테무에서 구매를 좀 해봤습니다. 하나씩 꺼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뭐지? 헉! 어머! 어머? 아니 여러분, <laughs> 저 지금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제가 그 헬로키티 거울을 시켰어요. 이렇게 생긴 헬로키티 거울을 시켰는데 제가 약간 반짝반짝한 걸 좋아해가지고 이제 아 큐빅이 박혀있는 게 오겠구나 해서 시켰는데 이게 뭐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긴 헬로키티 거울에 무슨 제가 직접 큐빅을 박는 건가 봐요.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 큐빅 이렇게 아트하는 그거잖아요. 옛날에 하던 그거. 근데 거울은 이 거울인데 지금 이걸 나한테 여기다가 박으라고 지금 이렇게 보내준 거였어요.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게! 나 이거 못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심지어 설명서도 없이 그냥 이렇게 왔어요. 이거를 그냥 거울을 나한테 주고 내가 알아서 DIY로 박아라 이거예요 지금. 에? 아무튼 근데 저는 사실 전에 알리에서 이거를 사가지고 쓰다가 여기가 이렇게 뽀갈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거울을 다시 갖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메이크업 찍을 때 약간 이렇게 키티 거울이 있으면 뭔가 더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냥 이거 온 걸로 만족하고 핑크색인 상태로 그냥 쓸게요. <laughs> 두 번째 제품은 옷이다. 이거는 반바지인 것 같거든요. 오! 오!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렇게 생긴 반바지예요. <laughs> 근데 확실히 테무에서 산 옷들이 조금 냄새가 냄새가 조금 안 좋긴 한데 아무튼 이런 바지가 왔습니다. 제가 좀 하체 사이즈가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좀 큰 사이즈로 시켜봤고 제가 한번 나중에 입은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옷인데 이거는 뭔가 halter? 뭐 tube top 같은 거였던 것 같거든요. 약간 이런 나시 제품이에요. 한번 입어볼까요? 뭔가 막 퀄리티가 엄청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막 너무 좋고 뭔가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딱 잠옷으로 입기 좋을 정도? <laughs> 그냥 잠옷으로 입기 좋은 그런 핑크색 그런 느낌? <laughs> 근데 또 여름에는 나시 많이 입으니까 여름에 입기엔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 옷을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는 치마거든요? 이런 퍼 같은 게 달려있는 치마인데 솔직히 진짜 제가 기대를 하나도 안 해가지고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조금 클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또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의 치마여서 이것도 나중에 제가 코디를 하게 되면은 뭐 룩북 같은 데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좀 약간 산적 같은 느낌이 <laughs> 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laughs> 그 다음에는 이거 스타킹인데 제가 스타킹을 좀 많이 시켰어요, 이번에. 이거는 좀 귀여울 것 같아서 시켜봤거든요? 약간 이거 제품 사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약간 이런 민트 청록? 그런 컬러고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귀엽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뭔가 괜찮을 것 같아. 물론 신어봐야 알겠지만. 그 다음에 또 귀여운 거 시켰어요. 이거는 호피 나시거든요? 좀 기대돼요, 이거. 오. 이거 뒤에 끈 조절도 할 수 있고 근데 끈이 진짜 무슨 너무 별론데? 이거 뭔 끈인지 아시죠? 그냥 그 고무줄, 동대문에 파는 그 고무줄 같은 끈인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약간 끈이 진짜 퀄리티가 좀 별로라서 그냥 이너, 뭔가 이 겉에다가 근데 이런 외투 같은 걸 입을 때 이너로는 입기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좀 그냥 재질 자체도 되게 스판기 있고 엄청 잘 늘어나고 그냥 딱 봤을 때 레이스도 있고 귀여워서? 근데 이제 끈이 보이는 순간 아, 저거 테무에서 샀다. 이렇게 <laughs> 알 수 있을 것 같이 조금 끈이 많이 구려요, 솔직히. <laughs> 근데 뭔가 단독으로 아니고 뭔가 이너로 입을 때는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상의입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도 스타킹인데 이 이후로 거의 스타킹만 나올 것 같거든요, 여러분. 제가 스타킹을 좀 많이 시켰나 봐요. 왜냐면 겨울에 뭔가 스타킹을 귀여운 거 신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레이스 스타일 요즘 많이 신고들 다니시죠? 약간 요런 레이스 느낌이 나는? 근데 이런 스타일이 뭔가 약간 요런 천 재질? 약간 요런 실? 약간 뭔가 그 올 잘 나가는 요런 스타킹보다 약간 요런 레이스 스타일이 구멍이 나도 좀 티가 잘 안 나고 저는 손톱이 이렇게 뾰족하고 길어서 스타킹을 아무리 조심히 신어도 좀 올이 잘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스타일, 요런 면 스타일은 괜찮아가지고 요런 걸 좀 시켜봤어요. 그 다음으로는 약간 비슷한 스타일의 레이스 스타킹인데 요거는 좀 올이 잘 나가는 스타일의 <laughs> 연노란색, 약간 아이보리 느낌도 나고 약간 연노란색 요런 느낌의 스타킹을 시켜봤고요. 그 다음은 또 옷이에요. 제가 <laughs> 거의 옷을 많이 시켰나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은 얘는 얘도 나시예요. 좀 레이스 달린 요런 상인데 이걸 한번 또 갈아입어 볼게요. 여러분 이거는 끈도 이렇게 해서 나쁘지 않고 뭔가 레이스 디테일도 괜찮고 기장도 좀 꽤 있는 편이거든요. 배를 좀 다 가려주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상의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프린팅이 조금 과하긴 한데 뭔가 이것도 이너로 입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저는 겨울에도 뭔가 안에 나시를 입고 겉에 좀 두꺼운 거 입고 하나 더 외투 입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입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좀 저는 그 히터 바람이나 이런 거에 엄청 빨리 더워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또 잠깐 벗었다가 추우면 다시 입고 약간 이렇게 여러 겹 입는 걸 좋아해서 그 겨울에도 나시를 많이 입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생각보다 옆에 부유방 같은 것도 잘 잡아주고 이거 좀 괜찮은데 이거 뭔가 10,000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처음으로 약간 추천? 스타킹은 지금까지 다 괜찮았고 상의 중에서는 지금 이게 제일 핏도 괜찮고 착용감이나 이런 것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제품 또 스타킹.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왔어? 이거랑 엄청 비슷하게 생긴 똑같이 생긴 제품이 하나 더 왔어요. 이거는 그냥 따로 안 뜯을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 귀여워서 사봤는데 좀 블랙 코디 입을 때 연보라색이랑 좀 이거는 좀 진한 회색? 쥐색? 그런 느낌의 스타킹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신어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시켜봤습니다. 요런 스타일이고요. 짜잔. 그 다음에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제가 생각보다 10만 원어치 시켰는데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요것도 뭔가 상의였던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약간 더 길고 조금 뭔가 아이돌 무대 의상에서 많이 본 듯한 그런 프린팅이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나시였어요. 이것도 한번 갈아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지금까지 입어본 것 중에 제일 널널하고 편해요. <laughs> 그리고 그냥 뭔가 이너로 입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사실 지금까지 산 모든 나시 제품들을 다 이너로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스판기도 있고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마지막 제품으로는 요거 좀 무시무시한 게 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실 가발이거든요. <laughs> 저는 태어나서 지금 가발이라는 걸 처음 사보는데 어머, 뭐 어떻게 쓰라는 거야? 어머머. 아, 이게 가발망인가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요런 스타일? 베이지 핑크? 요런 느낌의 가발을 한번 사봤거든요. 이걸 제가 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래도 보여드리면 좋으니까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저 사실 가발망을 써보려다가 이 가발망이 너무 구린 거, 이거 가발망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가발망이겠지만 너무 그 구린 가발망이어가지고 그냥 제 머리 위에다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웃기고 이거 맞아요? <laughs> 사실 유튜브 약간 메이크업 촬영할 때 한번 써볼까? 하고 샀는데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웃기잖아, 이게 뭐야. 아무튼 오, 이게 뭐야. 지금 이렇게 내 뒤에 내 머리도 다 보여. 이렇게 <laughs> 뭔가 제가 머리가 어두워졌잖아요. 그래서 다시 뭔가 또 탈색모가 되고 싶은 마음에 사본 건데 안 되겠다. 너무 웃겨가지고 안 되겠어요. 이거 뭔가 제가 가발을 좀 제대로 쓰는 방법을 뭔가 찾아본 다음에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대로 쓰는 거는 너무 무리야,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가발을 처음 사보는 거라서 뭔가 가발 요게 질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전에 친구네 집에서 한번 그 다른 가발을 만져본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머릿결이 되게 좋고 지금 뭐 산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뭔가 막 엄청 막 엉키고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뭔가 그 테무에서 가발을 생각보다 다들 많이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좋은 가발 있다면 많이 추천해주시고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해서 사실 테무깡이 끝이에요. 이렇게 찍는 거 맞나 싶긴 한데 뭔가 좀 제가 다음에 룩북 같은 거 찍으면서 귀여웠던 거, 예쁜 거 있으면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첫 번째 테무깡 끝인데 왜 첫 번째 테무깡이냐면 두 번째도 있을 예정이에요. 왜냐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좀 요즘에 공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뭔가 매번 똑같은 옷을 입는 것보다 당연히 하의는 저 지금도 잠옷을 입고 있는데 위에는 좀 예쁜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뭐 매번 몇만 원, 몇십만 원짜리 상의를 계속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테무에서 귀여운 상의들을 많이 사보면서 추천할 만한 것들은 추천하고 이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오늘 <laughs> 제가 보여드린 것들 중에서 궁금해서 사고 싶으신 게 혹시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그러면 링크를 같이 달아드릴게요. 뭔가 이거 뭐 테무에서 뭐 받은 것도 없고 그냥 제가 <laughs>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 산 거였어가지고 제가 구매했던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한 제품 있으시다면 알려주시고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